When I was feeling heavy, like the light had left me, he said, come and let me curl up beside you, honey. When your world is feeling heavy, you can lay your armor on me. You can lay your head down on me.
시장 논리와 효율성에 대한 집착 때문에 장기적인 연구는 배척되고 단기적인 연구 성과만 집착하면서 인문학에 대한 토대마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인문사회 분야가 기본이 되지 않고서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없다라고 하는 확신을 점점 더 갖게 됩니다.
지금 현재 저희는 이공계 분야 연구비의 일 점 오 퍼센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천 명의 학생들이 이제 수혜를 받고 있는데 이런 장학금이 끊어지면 어떡하겠나, 혹시 민란이 일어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좀, 어, 두려움이 갖습니다.
국가 전체 알앤디 중에 인문사회 분야 순수 연구 예산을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을 유지해달라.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유지해달라라고 하는 겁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해서 이야기를 한들 창의 인문 인재 양성이 굉장히 절실한데 미래 사회에 있어서 기술은 어느 정도 수준이 올랐습니다. 전체 올랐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거기에 인문학 소양을 담을 수 있는 스토리, 콘텐츠, 이것이 국가의 경쟁력을 앞으로 좌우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힘있는 당이 되셨으니까 위원장님께서 화끈하게 한번 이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코주기 많이 하는데 인문학 좀 한번 팍팍 퍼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